자, 31번에 한번 가보면 31번은 이 지문이 굉장히 조금 애들이 해석하기 어려워했어. 그치? 로봇들은 자, 9월 모의고사 해석하는데 어려운 지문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 로봇 때문에. 자, 이 말이 그거 그 말이야. 쉽게 말하면 말이 어렵지. 로봇들이 인간 작업자들을 판단력 없는 기계들 만든다. 로봇들이 등장해서 로봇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공장에서, 그치? 단지 판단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판단은 로봇이 하고 인공지능이 하고 로봇들, 우리 인간들은 그냥 인공지능이 시키고 로봇들 시킨 대로 그냥 단순한 기계가 되어버렸다. 되어가고 있는 중이다. 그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거 주제문도 진짜 괜찮아. 자, 원래 이거 31번이니까 당연히 빈칸 넣기 문제였겠지. 그럼 빈칸이 어디 나와 있는지 한번 먼저 체크해보자. 첫 번째 문단의 맨 마지막 줄 있지. 저지먼트 있지. 거기다 사인페이스 밑줄 쳐봐. 원래 실제 문제의 빈칸이 그거였어. 저지먼트 판단력. 한번 가봅시다. 우리는 worry that that절을 걱정한다. The robot, 로봇들이 are taking our job. 우리의 직업을 뺏어가고 있다. 아, 로봇 때문에 일자리 뺏겼어. 라는 걸 걱정을 하는데, but 그렇지만, 잘 보세요. 여기서 좀 어려운 어법 하나 가르쳐 줄게요. 자, 그렇게 어려운 어법은 아니지만 일단 체크해줘야지. 봐봐. 내신 대비, 아니, 모의고사 내신 대비니까 그렇게 자세하게는 안 할게요. 어법, 문법처럼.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명사를 수식하는 순서는 명사 수식하는 순서가 뭐였지?
관부혁명. 관부혁명.
관부혁명이었지. 기억나니?
네.
관부혁명. 자, 따라해보자. 자, 명사를 수식하는 순서는 뭐라고?
관부혁명.
관부혁명. 머릿속에 기억해둬. 명사 수식하는 원칙은 뭐라고?
관부혁명.
관부혁명. 관사, a, 그렇지? 부사, 형용사, 명사야. 그래서 a very beautiful.
네.
그렇지? 거. 그래서 관사, 부사가 뒤에 있는 형용사 수식하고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거지. 근데 여기에 대한 예외가 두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예외가 뭐였어? 소형 엄명, such a 혁명이야.
소형 어명.
그런데 첫 번째가 뭐라고?
소형 어명.
소형 어명이야. 소형 어명. 그치? 이게 예외야. 너무 아름다운 소녀야. 그러면 원래는 관부혁명으로 간다면 이렇게 하잖아. A, so, a, so.
Beautiful girl이라고 쓸 것 같잖아. 왜? 관, 부, 형, 명이니까. 근데 so가 들어갈 때는 순서가 어떻게 바뀐다고?
So beautiful.
So형 어명. 자, 외워봐. 원래 명사를 취한 순서는 뭐라고? 관부형명. 머릿속에 기억해둬야 돼. 그렇지? 근데 얘가 뭐가 있다고? So형 어명. 그래서 so가 들어갈 때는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떻게 써야 돼? So beautiful. 됐니?
네.
Beautiful. 어? Girl이라고 써야 돼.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잘 봐. So형 어명하고 똑같이 쓰는 것들이 있어. 뭐냐면 as형 어명.
다시요.
그렇지? As형 어명 또는 too형 어명이야. 그렇지? 똑같아. 자, 근데 이게 고1 모술 모의고사 나왔다. 그렇지? 볼까요? 거기에다가 봐. As 앞에 just를 붙일 수도 있어. Just as 형 어명. 그렇지? 그러면 so형 어명은 뭐야? 너무 형용사한 명사야. 오케이? Too형 어명도 너무 형용사한 명사야. Just as는 그치? 그만큼 형용사한 명사야. 알겠지? 이거 뭐라고 해석은? 그만큼 뭐뭐한 명사. Too형 어명은 너무 뭐뭐한 명사. So형 어명도 너무 뭐뭐한 명사야. 자, 이해됐니? 그럼 뭐 나와 있니? 거기 봐봐. Just as common a problem. 빨간색 밑줄 쳐봐. 이거를 맞춘다, 고1 애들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친구밖에 없죠. 이거 해석조차도 못하죠. 솔직히 말해서. 이게 just as common a problem 이거 뭐 전혀 뭐 보지도 못하고 해석도 못하지. 자, 딱 그만큼 흔한 문제는 이제 됐니?
네.
자, as 형 어명이 뭐라고? 그만큼 형용사한 명사라고 했지. Just가 붙어 있으면 이 앞에 한자만 붙는 거야. 딱 그만큼. 자, 뭐라고 했어? 우리는 걱정한다. 로봇들이 우리의 일자리를 가져갈 거라고 걱정을 해. 하지만 딱 그만큼 흔한 문제는 우리가 걱정하는 흔한 걱정거리는 이렇게 해서 괜찮겠지? 그거는 뭐다? is that절이다. 로봇들이 are taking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야. 뭐야? Our judgment, 우리의 뭐를? 판단을. 인간은 나중에 판단할 필요가 없어. 왜? 시키는 대로 그냥 움직이는 기계가 되고 하고 있다는 거. 뒤에 내용 읽어보면. 자, 한번 가보자. 이 부분이 두 번째 문단이 해석이 지랄 같아요. 말 그대로. 왜? 어법 파악이 좀 힘드니까 한번 보자. In a large. 아, 이거 씨. 내가 볼 적에는 어디서 그냥 따온 거야. 고1들이 좀 보기엔 그래. In a large warehouse. 자, 큰 warehouse가 창고야.
거대한 창고 안에서. So common 이거는 뭐야? So부터 가로쳐봐. Today's economy까지 가로쳐봐. So common 앞에 뭐가 생략돼 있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돼 있어. 그치? 그래서 이게 생략돼 있는 거야. 너무나 흔한 behind 뭐뭐 뒤에서 the scenes of today's economy, 오늘날의 economy 경제적인 경제 장면들 뒤에 있는 뒤에서 너무나 흔하게 보이는 거대한 창고에서. 됐니? 자, 오늘날의 경제 봐봐. today's economy 오늘날의 경제의 장면. 그러니까 경제라는 걸 시장으로 볼까? 오늘날의 시장의 장면들, 오늘날의 시장이라는 곳에서 너무나 흔하게 보이는, 그렇지? 어디에? 거대한 창고. 되니? 봐봐. 오늘날의 시장이 있어. 시장 이면에 상품이 나오려면 이 상품을 어디에서 만들어? 봐봐, 봐봐. 오늘날 시장의 이면에 있잖아. 시장에 상품이 나와서 팔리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팔리는 상품을 이 이면에는 이것들 만든 곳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이면에 뭐가 있어? 엄청나게 큰 뭐가 있어? 창고. 자, 그렇지. 여기에서 창고라고 했지만 쉽게 말하면 뭐야? 공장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해석해야 돼. 근데 이것들 애들이 쫙 보면서 해석을 해야 된다? 이 부분 해석 안 될 것 같아요. 자, 당연히 오늘날의 경제의 장면들 이면에는 당연히 너무나 흔하게 있는 엄청난 공장들이 있는데 그 공장 안에서 human pickers, 따옴표 쳐놨잖아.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인간을 뭐라고 표현했어? 집게야. 인간 picker, human pickers, 인간은 집게야. 인간은 뭐하고 있다고? 집게 노릇을 하고 있어. 형광펜 체크해봐. Human pickers. 인간 집게들은 hurry around, 빨간색 밑줄 한번 쳐봐. 이리저리 around 이리저리 hurry 서두르고 있다. 인간 집게들이 이리저리 서둘러 다 돌아다니고 있대. 이리저리 서둘러 돌아다닐 때 뭐 하면서? 뭐 하면서? 자, grabbing ing 빨간색 동그라미 쳐봐. 1번. And 뒤에 moving 보이니? 빨간색 동그라미 쳐봐. ing 했다. 2번. 분사구문이야. Grabbing하고 moving 옮기면서. 자, 31번 미리 체크해줄게. 31번 빈칸 문제였는데 어법 몇 배 다 써놔. 나오면 개작살 날 수 있습니다. 이거부터 벌써 어렵잖아. 어법. 어려운 어법 되게 많이 잖아. 보자. 그 엄청나게 그 창고를 보자면 인간 집게들이 서둘러서 이쪽 저쪽 돌아다니고 있대. Grabbing 뭐 하면서? 집으면서 product 상품을 어디에서? Off shelves 선반으로부터 상품을 집어서 그렇지. And 뭐 하면서? moving them 그 상품들을 옮기면서 to 어디로? where에다 빨간색 동그라미 쳐봐. 관계부사죠. 어떤 장소로 they 그 상품들이 pack, I can be packed 포장되어서 and dispatch가 발송하다야. 발송될 수 있는 곳으로 그 상품을 옮기면서. 자, 인간이 하는 일은 뭐라고? 그 안에서? 공장 안에서 물건을 들어서 아, 이건 저쪽에다 놓고 이 물건 들어서 저쪽에다 집어넣고 이 물건 들어서 저쪽으로 가야 하네.
선반 옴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고 있어? 단순 노동. 이것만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모습. 이해가 됐니? 좋아요? In their eyes. 그들의 눈에는 봐봐. 아, ears. 귀, 미안하다. 귀는 in their ears 가로 한번 쳐봐. 그들의 귀에는. 자, 우리 배웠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다? 부사다. 자, 그들의 귀에 뭘 나타내? 장소를 나타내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가 문두 앞에 오면 주어 동사 뭐 된다?
도치된다.
도치된다. 그래서 도치돼 있죠. 아, 일단 빨간색 밑줄 쳐야지. Headpiece. Headpiece가 뭐냐? 이 헤드폰이야. 그들의 귀에는 헤드폰이 꽂혀 있다. 인간 집게들, 인간들 귀에는 뭐가 있다고? 헤드폰이 꽂혀 있대. 헤드폰이 끼워져 있대. 그리고 The voice of Jennifer. 어, 제니퍼 따로 나와 있잖아. 제니퍼가 뭐야? 뒤에 명사 콤마 명사 나와 있지. 그러면 뭐라는 거야? 동격이라는 거야. 제니퍼 니네가 뭔지 모르지? 내가 설명해 줄게. 제니퍼의 목소리. 자, 보자. 제니퍼는 뭐야? 어, piece of software. 일종의 소프트웨어인 자, 뭐야? 인공지능. 로봇. 일종의 로봇 인공지능인 제니퍼의 목소리가 tell 명령한다. them 누구에게? 인간들에게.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명령한다. 그러니까 인간은 단지 지금 뭐하고 있다고 판단해야 안 해? 안 해.
안에
헤드폰 꽂고 제니퍼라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가 우리가 명령하면 그대로 그냥 그것만 하고 있다. 어디로 가라. 그치? 이거 13번으로 가세요. 12번으로 가세요. 이 물건은 어디로 가세요? 이러고 있다는 거야. Controlling ing 빨간 동그라미 줘야지. 분사. 통제하면서 뭐를? The smallest detail. 아주 가장 작은 디테일. 작은 부분까지도 통제하면서 of 뭐에 있어서? Their. 여기서 their는 뭐겠어? 인간이겠지. 인간의 움직임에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통제를 하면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말해주고 있다. 제니퍼는 자 break down 했다가 세모 한번 쳐봐. into 했다 세모 쳐봐. break down A into B. break down 했다 세모 치고 그렇지. A를 B로 쪼개다라는 뜻이야. break down 분해하다 쪼개다. A를 B로 쪼개다. 제니퍼는 즉 로봇 인공지능에 있잖아. Instruction이 뭐냐면 지시사항이지. 지시사항을 뭘로? Tiny chunk.
작은 덩어리로 쪼갠다. 얘들아, 지시사항을 작은 덩어리로 쪼갠다. 작은 단위로 쪼갠다라는 무슨 모르겠어.
지시를 세분화하다.
아주 세부적으로 지시를 한다. 그렇지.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실수.
그렇지. Minimize error. 실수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maximize productivity. 그렇지. 생산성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명령 지시사항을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서 명령을 해. 오케이? 앞으로 일곱 발짝 가시고요. 봐봐. A라는 곳에서 창고에서 예를 들어서 B라는 구역으로 갈 때 A에서 B라는 곳으로 이동하세요. 이게 아니라 앞으로 일곱 발짝 가세요. 옆으로 세 발짝 가세요. 뒤로 두 발짝 가세요. 이렇게 A에서 B로 가세요. 이렇게 말하면 좋은데 이렇게 완전히 아주 세부적인 것까지 명령을 한대. 생각할 필요 있어, 없어?
없죠.
없어. 우리 완전 뭐야? 그냥 기계야. 그걸 와닿니 이제?
네.
그렇게 조금 어려워. 잘 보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rather than ing 형광펜 있으면 체크해봐. Rather than ing, rather than ing, rather than ing. <clears throat> Rather than 뒤에 ing, rather than 전치사 취급하면 돼. Ing 빨간색 동그라미 쳐. 뭐뭐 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잘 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주는 거야. 이 예 보면 기가 막히죠. Picking 집기보다는 자, 18 copies of a book 책 그러니까 몇 권?
18.
18이니까 18권을 off a shelf. 그렇지. 자, 선반에서 책 18권을 집어내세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뭐라고 말하냐면 자, human workers 인간의 봐봐. 인간 이거 보면 이해 못할 수 있다. 선반에서 책을 18권을 뽑기보다는 인간 노동자들 뭐 하냐면 would be politely. 자, 이거 어법 조심하자. Be instructed 빨간색 밑줄 쳐봐. Politely 가로 쳐버려. 지시하는 거야, 지시 받는 거야?
지시 받는 거.
지시 받는다. 정중하게 지시 받을 거야. To pick five. 다섯 권 빼세요. 라고 지시 받는데. 그리고 나서 another. 또다시 five 다섯 권 빼세요. And 그리고 나서 yet another. 또다시 five 다섯 권 빼세요. 그리고 나서 another. 또다시 three 세 권 빼세요. 한대.
세 권.
아니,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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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니까 뭘 세, 이 새끼야. 18개잖아.
아니, 세 권.
우리한테 명령할 때 있잖아. 뭔가 지시할 때 책을 18권을 뽑아서 어디로 갖다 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 다섯 권 빼세요. 왜? 실수할까봐. 다섯 권 빼세요. 또 다섯 권 빼세요. 또 다섯 권 빼세요. 18권 우리 책 못 빼니? 우리 책도 18권 못 세? 못 빼? 근데 이걸 이렇게 쪼개가지고 명령을 한대. 뇌가 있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없어. 그렇잖아. 내가 볼 적에 뇌가 없는 친구들도 절반이 없는 친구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숫자만 알려주면 없다고 얘가?
아니요.
저거 꺼지는 순간 넌 죽었어. <laughs> 자, 보자. Working in a such condition. 그런 상황에서 일하는 것은 빈칸 넣기 나온다면 또 다른 빈칸 대신으로 reduce부터 사인펜 체크해봐. 끝까지. Reduce부터 flesh까지 사인펜 체크해봐. 빈칸 넣기 나온다면 이분 진짜 좋다. 볼까? 그런 상황에서 일한다라는 것은 reduce 뭐한다? reduce 뭐한다? reduce 뭐한다? 축소시킨다. 축소시킨다. 감소시킨다. 그치? Diminish. 그렇지. Diminish. 축소시킨다. 감소시킨다. 그치? 뭐를 shrink 축소시킨다. People 인간들을 뭘로? Machine 기계로 축소시킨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일한다면 인간은 뭐가 돼버린다고? 단지 단순한 기계가 돼버려. 어떻게? 어법 좋잖아. Made부터 빨간색 동그라미 쳐봐. Made. Made부터 가르쳐봐. Flesh까지. 기계인데 뭘로 만들어져 있는 기계야? Flesh가 뭐야? 살이잖아, 살. 살로 만들어진 기계로 우리는 격하될 뿐이다. 그렇잖아. 내가 인간이기를 포기한 거잖아. 아니, 그런 말 아닙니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판단을 해요, 안 해요? 아니, 그냥 살도 만들어진 기계야. 그런 상황에서 일한다는 거. 이거 됐니? 자, rather than ing. 형광펜 체크해봐. 뜻이 뭐라고? 뭐뭐하기 보다는. Ing ask에다 ing 빨간 동그라미 쳐. 자, ask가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 정민이 꼭 봐야 돼. 영상 알겠지? 자, 준사역 동사 나오면 ask 나오면 자, 얘들아. Ask 나와 있으면 목적어 나오고 반드시 뒤에 뭐 나와야지? to부정사. 목적어한테 뭐뭐 하라고 요구하다. 그치? to부정사 나와야지. 그래서 to think or adapt 빨간색 밑줄 쳐봐. 우리에게 네가 한번 think 사고해서 and adapt 사고해보고 그 상황에 적응해서 네가 맞춰봐라 라고 명령하기보다는, 되니? 그러기보다는 the Jennifer는 제니퍼라는 유닛 기계는 take over 어휘 체크, take over 어휘 체크, take over 어휘 체크. Take over 뭐야?
거치.
가져가다. 인수받다라는 뜻이야. 인수받다, 빼앗다. 쉽게 말하면 가져갔다. 이게 다양한 뜻으로 다른 단어로 바꿔 나올 수 있어. 뭐를? The thought process 물결 표시 한번 해봐. 밑줄 쭉 해서. 사고라는 과정을 가져가 버렸다. 빼앗아 버렸다. 자, 이거를 본문에서 한 단어로 찾았을 때요. 뭐 찾았으면 되겠어, 주원아? Judgment 이게 바로. 인간의 사고 과정을 빼앗아가 버렸다고 제니퍼가. 이거 됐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잖아. 그리고 treat 세모 한번 쳐봐. Treat A as B. A as에다 세모 쳐봐. A를 B로 취급하다. 인간의 사고 과정을 빼앗아 버려서 worker 인간 노동자를 inexpensive, inexpensive가 비싸니야 싸니야? 값싼 소스 하나의 자원으로 취급해 버린다. 인간을 그래 싸구려 자원으로 취급해 버리고 있어.
오케이? 이해가 됐어?
네.
자, 빈칸 넣기. 정말 좋은 포인트 다시 한번 take over 부터 사이프 체크해봐. 지금까지 source까지 체크해봐. 사이프 체크해봐. 이 부분도 빈칸 넣기 나오죠. 우리에게 판단력을 가져가서 인간을 값싼 그냥 하나의 자원, 기계, 물건으로 취급하고 있다. 뭘로 구성되어? 이 뒤에 봐봐. 이 뒤에 제어있지. 근데 뭘로 구성되어 있는, 뭘 가지고 있는, 뭘로 가지고 있는 값싼 자원이야? Some visual processing. 어떤 시각적인 처리 과정을 가지고 있어. 볼 수 있고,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는 a pair of opposable thumb. 자, 봐. 한 쌍의 마주보는 엄지를 가지고 있는. 이게 무슨 말일까? 봐. 시각 처리 과정을 가지고 한 쌍의 마주보는 엄지를 가지고 있는 값싼 싸구려 자원으로, 원천으로 일꾼들을 취급하고 있다. 뭐야? 마주보는 엄지, 집게 아니야? 집게? 이렇게 아씨 멍청한 이게 멘사와 일반인들의 차이야. 딱 보자마자 마주볼 수 있는 엄지가 있다 그러면 아, 집게, 하나의 집게를 가지고 있고 보고서 들어서 저 갖다 놓을 수 있는 집게를 가지고 위에서 있는 human fingers 이거 딱 연결이 되잖아. 그렇지? 집게를 가지고 있는 값싼 싸구려 자원 취급하고 있다. 크, 어때요? 글이 좀 와닿죠. 마음이 아프죠. 그렇죠? 하지만 실제로 그러고 있죠. 자, 그래서 아닙니다. <clears throat>